네. 이천 쌀 먹으러 왔어요.
맞아요.
<laughs>
오늘 이제 저희가 서울로 이동하는 날인데 이제 서울 숙소를 이제 구해주신 분께서 밥을 이제 같이 먹자고 해가지고 이제 이천까지 같이 왔습니다. 지금 이천 한정식을 지금 주문을 해놓은 상태고 기다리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기대하고 있어요. 한정식.
엄청나게 맛있다고 하셨거든요. 이게 제가 없는 말은 또 못해가지고 맛이 없으면 또 여기서는 차마 말을 못하겠지만 아마 평생 간직하고 갈 것 같아요.
그치, 그치.
수아도 아마 처음으로 먹는 한정식일 텐데 이게 어떤 추억으로 남게 될지는 봐야 알겠죠.
나 이천 쌀 처음 봐야 알지. <laughs>
어떻게 될지는 이제 이번에 먹어보고 알겠죠.
맞아요.
아, 한정식이 이런 맛이구나. 이런 거를 이제 이번에 처음으로 느끼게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엄청나게 맛있다고 호언장담을 하셨으니까 한번 믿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또 첫 경험이 중요하잖아요. 또 이제 한정식 첫 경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럼요.
없는 일로 와.
왜요?
<laughs>
없는 말을 <laughs> 시원해 막.
근데 한정식 너 먹어본 적 한 번도 없지?
응, 한 번도 없어. 한정식은 본 적 없어.
그럼 궁금한 게 반대로 인도네시아에는 인도네시아 정식 이런 게 있어?
있을걸? 근데 뭐 밥, sambal kerupuk,
한국에서 한정식 해서 팔잖아.
인정식?
인정식.
본 적 없어. 있어요, 나시파당. <laughs> 인도네시아 정식.
그리고 이거 먹고 커피숍에서 이야기 좀 하다가 이제 서울 숙소로 이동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이제 오늘부터 서울 여행 시작이잖아요.
이제 투어 시작이지.
가장 기대되는 게 뭐예요, 서울?
서울 가장 기대되는 게 도시 풍경. 뭔가 그 도시 느낌, 대도시 느낌. 그리고 경복궁.
경복궁. 혹시 서울에 사시니까 서울에서 꼭 가봐야 하는 곳이 있다면?
남산,
남산도 가야죠.
가야, 무조건 가야지.
한강.
한강, 예.
서촌호수.
지금 갈 곳이 너무 많아요.
네.
네.
이대로 온다 그랬잖아요.
와.
아, 이렇게 바로 해주는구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완전 한성이죠. 오, 이게 돌솥밥이에요?
네.
오, 누룽지 향 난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
이게 밥그릇이에요?
네. 여기다가 이제 뜨시고 나머지는 이제 이거 그냥 기본 물이나 이거 뜨겁거든요.
아, 아, 네. 네.
이따가 잡으실 때 잘 잡으셔야 돼요.
네. 네.
다 먹을 수 있지?
아, 멋있지.
고기도 일부러 추가해서 한 거니까는 갈비찜도 많이 드시고.
아, 알겠습니다.
네, 있습니다. 와, 누룽지.
저 이렇게 나온 밥 처음 드라마에서만 봤어요. 유튜브라고. <laughs>
드라마에 있다? 돌솥밥?
네, 가끔 나오긴 해요.
일단 수아가 나온다고 하면 나오는 게 분명할 거예요.
그렇죠.
저보다 훨씬 많이 보기 때문에.
저보다도 많이 볼 것 같아요.
<laughs>
수아님 못 먹는 거 옆으로 빼고.
에차.
<laughs> 게장은 치우고.
<laughs> 게장은 오.
이게 보리굴비거든요. 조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꾸덕하게 나오는 거라서 반건조?
네. 아.
그런 식으로 나온 거라.
그럼 밥부터 밥만 먹어보겠습니다. 이천밥. 왜 찰지다 밥이.
그래?
맛있어.
알았어.
응. 오말랭이는 오빠 어머님이 1승.
바보.
대리님이라고 생각하고 쭉쭉 찢으시면 돼요.
아, 그래요? 오빠다. 진짜 맛있어 보여요. 이게 반건조라고 하셨죠?
네네네.
아, 그래서 뭔가 그 살이 또 쫄깃쫄깃한 것 같아요. 딱 찢었을 때. 이게 그거 아니에요. 그 보리굴비 하면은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전어라니까 그거?
그건 전어 아니에요?
<laughs> 아, 보리굴비는 아니에요?
뭐 맛있으니까 올 수도 있겠다 야.
<laughs> 아, 그치, 그치. 감사합니다. 오.
아이고, 계속 줄 때마다 그만 감사해요. 그 남자에게 너무 감사하는데?
<laughs> 그래서 이게 습관. <laughs> 얼굴. 응, 맛있어요. 생선 살이랑 좀 달라. 왜 그냥 바스라지고 막 부드럽게 이렇게 사라지잖아. 이거는 씹혀. 쫀득쫀득하고 짭조름해. 하나도 안 비려. 밥이랑 먹으니까 더 맛.
근데 신기하다. 어떻게 독학으로 대화가 이렇게 되지?
<laughs>
그쵸.
이건 되게 신기한데.
실제로 보니까 더 잘하지 한국어.
네. 한국 사람보다 한국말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맛있게 잘 드셔주셔서 감사하네요.
아우, 저희가 감사하죠. 이렇게 맛있는 맛집을. 어머머. <laughs> 이게 맛있게 먹는 거예요.
와, 한 대가 그냥 날아가네.
너무 좋아요. 이렇게 겨울에 오는 것도 너무 좋아요. 막 많은 분들이 되게 아쉬워하신단 말이에요. 왜 어정쩡한 계절에 오냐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근데 저는 지금도 너무 좋아요.
만약에 학업을 안 하고 계시다면야 1년 중에 진짜 좋은 날 골라서 오면 되는데 지금 이제 학업도 하고 계시니까.
네. 그쵸. 그쵸. 예, 예. 그렇게 막 엄청 아쉽진 않아요. 그냥 한국으로 오는 것만으로도 되게 너무 좋아가지고 계절은 진짜 상관없는 거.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유, 덕분에 저 좋네요.
아, 너무 좋다.
영산에서 입 짧은 치고는 많이 이게 많이 짧으시네. 억지로 드신 건 아니시죠?
네, 아니에요.
그래도 밥 드시고 누룽지까지 해가지고 드시면 많이 드셨네요.
네, 너무 맛있어요. 지금 배가 터질 것 같아요. <laughs> 아, 그쵸.
간식ben 따로 또 있잖아요, 원래 사람이.
디저트는 따로죠.
카페 왔습니다.
카페 왔습니다. 한국 너무 예쁘다, 진짜.
되게 이쁘다.
분위기가 좋아. 그치? 벚꽃. 가짜지만 벚꽃이 있어요. <laughs>
또 주문 뭐 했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국 와서 처음으로 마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춥다면서요.
얼죽아.
그런 거 해보고 싶다고 했었잖아. 얼죽아처럼 추울 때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는다는 뜻이잖아.
응. <laughs> 밖에서 마시라고?
밖에서 한번 마셔볼래?
<laughs> 그래 먹까? 엄마야. 근데 여기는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은데?
와, 근데 되게 이쁘다.
바람이 분다요.
<laughs> 자, 여기 딱 아이스 아메리카노 있다고 상상해봐.
<laughs> 너무 춥다요. <laughs>
<laughs> 바람 분다.
야호. 무야호. <laughs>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메 따뜻해. <laughs> 어메 따뜻해. 한국 커피 처음 마셔보네. 한국 원두의 맛은 물론 한국 원두는 아니겠지만 딱 내가 좋아하는 커피다. 산미가 없고 고소한. 해보자.
허세에 아주 찌들어가지고
에이, 이 정도 안 춥지.
할 수 있겠니?
아이, 따뜻하네. 따뜻하네. <laughs> 어우, 따뜻하다. 어우, 덥네, 더워. 어우, 거참 이거 패딩 벗을 수도 없고 참. 한국 풍경 보면서 야,
<laughs> 아니, 근데 손은 왜 떠는 거예요? 무거워요?
무슨 이건 이게 양이 많다 보니까. <laughs> 아이, 뭐야, 한국 별로 안 춥네.
그거 다 먹고 들어와요?
들어가자. 바람 분다. 아이, 따뜻해. 아이, 좋아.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따뜻한 곳에서 마셔야 돼, 역시.
<laughs> 맞아. 그래야 또 아이스한 것처럼 느껴져. 근데 오미자가 술 아니야?
나무 열매야.
아, 난 오미자가 술인 줄 알았어.
오미자라는 게.
그냥 오미자 자체가.
다 자라면 육미자 되는 거야.
오, 더 잘하면 칠미자 되겠네.
아니,
덜 잘한 건 삼미자야?
그건 이제 말장난이고.
맞잖아. 오빠도 <laughs> 말장난하는 거잖아. 참 어이가 없네.
네, 서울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입성 했습니다.
이제 여기도 구독자님께서 구해주신 숙소인데 한옥을 구해주셨어요.
맞아요. 집입니다. 대박.
그리고 하물며 여기 경복궁이랑 가까워가지고
완전 바로 앞이에요, 경복궁. 실례하겠습니다.
여기입니다.
대박. 근데 여기 우리밖에 없어?
여기 우리밖에 없어요. 우리만 쓰는 곳이야.
헐. 여기서 지낸다고? 이 큰 집에?
<laughs> 방도 여러 개니까 원하는 방에서 자면 돼요.
대박. 실례하겠습니다. 와. 우와. 우리만 쓴다고 여기를?
<laughs> 우리만 써요.
와. 와, 짱 좋다. 와. 북식. 대박. 와, 이걸 어떻게 우리만 써? 누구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방이 몇 개야? 타다타다. 모기. 와, 대박. 방 1, 방 2. 그리고 여기는 이게 뭐야? 거실, 주방.
거실 주방도 있구나.
너무 좋아요. 어, 공구구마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닌가? <laughs>
고구마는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느낌상?
이거 뭐야?
약간 장작 떼어가지고 그거 하는 건가 보다.
아, 와, 근데 우와, 세탁기도 있어. 이것도 있고.
자, 여기서 지내게 됩니다. 약 3일간.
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화장실. 우와, 화장실도 짱 깨끗해. 대박. 오, 오.
오, <laughs> 깜짝아.
<laughs> 놀래라. 와, 진짜 대박이에요. 여기 진짜 좋다. 대박.
구독자님이 맨 처음 숙소는 한옥에서 자면 너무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맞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서 푹 자고 사진도 많이 많이 찍어야지. <laughs> 와, 진짜 좋다. 뭔가 도시 안에서 약간 옛날 한국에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좋아요. 이제 우리 집 이리 오너라. 너냐?
뭐가요?
가자. <laughs> 드립이 생각이 안 난다.
아니 드립이 생각이 안 나면 <laughs>
<laughs> <laughs> 미안하다. 네, 저희는
뜨거운 국물이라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을란가 모르겠네. 어디?
저기 오셜록 써있는데?
아, 셜록 갈까?
오셜록은 뭐 하는 데인지 알아?
카페?
맞아. 제주도에서도 봤을걸? 제주도 카페라서.
아, 제주도 카페야?
응.
오, 가.
음식은 안 먹고 싶어?
음식? 길거리 음식 이런 거 없나?
길거리 음식? 화덕 피자?
내장?
백년 토종 삼계탕?
<laughs> 이 시간에요? <laughs> 저기
어디?
떡볶이다. 저기 어묵 한 사발 할까? 추운데?
너 근데 저거 야외에서 먹어야 되는데 괜찮아?
응.
먹어보고 싶어?
건너가자.
밥은 안 먹어도 돼?
밥은 안 먹어도 돼.
아 진짜?
나 저 떡볶이 1인분이랑 꼬치 하나만 해줘. <laughs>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단 말이지?
길거리에서 그냥.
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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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떡볶이다. 명품.
여기서 한번 먹어볼래?
네. 안녕하세요. 네. 떡볶이 1인분 주세요. 네, 어묵은 여기서 그냥 가져오면 될까요? 감사합니다. 오빠 하나. 감사합니다. 이거 뿌려야지.
국물, 그치, 그거 뿌려야지. 나 여기 있는데 뿌리면은 <laughs> 옷에 묻잖아.
<laughs> 미안, 미안. 됐다. 맛있다. 아, 너무 좋다. 너무 맛있어. 그지? 이걸 해보고 싶었어. <laughs> 낭만.
낭만.
인도네시아에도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일단 인도네시아는 춥지 않잖아.
떡볶이.
응.
진짜 매콤해. 맛있다.
응.
소스가 너무 잘 배었어. 그리고 떡도 완전 쫄깃쫄깃해. 그 매콤한 게 고춧가루 그 매콤함 알지?
응.
그런 매콤함이에요. 되게 약간 진짜 매콤.
어묵.
떡볶이랑 어묵 같이. 천국이다. 천국이 따로 없어요. 이 추위에 버티게 하는 최고의 맛. 마지막은 국물이야. 이게 국물이라고. <laughs> 좋다, 좋다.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얼마일까요? 3,900원. 900원이요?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와, 이거는 지금 한번 처음으로 먹어봤잖아.
응.
또 하고 싶어. 다른 곳에서 한 번 더 먹어보고 싶어. 너무 맛있어.
추울 때 먹으니까 진짜 맛있지.
너무 맛있어. 나 원래 약간 뜨거운 거 잘 못 먹잖아. 근데 저거는 뜨거워도 술술 들어가. 국물도. 와, 진짜 맛있다. 거기는 약간 그 떡볶이도 그 집마다 맛이 다르잖아.
응.
근데 약간 나는 지금까지 되게 달짝지근한 그런 떡볶이만 먹어봤단 말이야.
응.
거기는 방금 그곳은 되게 칼칼하고 되게 매콤한 떡볶이였어요. 약간 어른들의 입맛에 딱 맞는 그런 떡볶이였어.
너 어른이야?
나 어른이지.
입맛은 애기 입맛 아니었어?
아니야.
<laughs> 아니야?
어른이야.
근데 내가 너한테 너 어른이야 라고 했을 때 발끈한 것부터가
아니니까. <laughs> 그렇지. 아니니까. 진짜 다른 곳에서 더 이렇게 발발 떨면서 이렇게 먹고 싶어. 그 어묵의 그 뜨끈함이 칵 하고. 아, 진짜 든든하다. 그것만 먹어도 뭔가 되게 따뜻해. 몸이 완전 따뜻해졌어. 아, 너무 좋다. 좋다, 좋다. 오늘 하루도 진짜 잘 보낸 것 같아.
만족스러운 하루였습니까?
네, 구독자님 덕분에 맛있는 밥도 먹고 좋은 숙소에서도 이렇게 묵을 수 있고 그리고 방금도 마지막까지 아주 만족스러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카페도 아까 되게 예쁘고 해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자,
여긴 맞나요? 아까 편의점 안 지나간 것 같은데?
아까 거기가 맞는 것 같은데? 내가 갔던 곳?
오빠야.
내가 갔던 곳이 맞는 것 같은데?
<laughs> 맵을 켜볼래? 여기가 저희 숙소입니다.
자, 아무튼 이제 저희가
네. 엄마.
오늘부터 서울 여행이 시작이 됐는데 같이 한번 즐겁게 좋은 추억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저희 남산타워인가?
그럼 맞아요.
남산 갈까 나 혼자?
<laughs> 나중에 같이 가자.
<laughs> 네, 좋아.
아무튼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하도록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빠이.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정말 편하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도. 빠빠이.
뽀빠이.
뿅.